좁은 공간에서 빨래 건조대가 자리를 차지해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저도 그랬답니다. 그런데 이제는 OMBRY 폴행거 스탠드형 빨래 건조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제품은 정말 유용한데 이동이 자유로워 필요에 따라 손쉽게 옮길 수 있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땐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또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종류의 옷과 빨래를 거는데 아주 편리합니다. 다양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이동식이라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빨래 건조에도 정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접어서 보관하기 쉽다는 점 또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OMBRY 폴행거와 함께라면 공간 활용의 새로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스미스 폴행거로 실내와 스타일을 동시에 가져보세요. 옷이 늘어날수록 공간이 부족해 고민되셨죠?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믿음직한 행거입니다. 국내에서 제조된 스미스 폴행거는 품질 면에서 안심할 수 있고 만 이백팔십사 개의 상품평이 그 신뢰를 뒷받침합니다. 깔끔한 화이트 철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옷 정리를 더욱 효율적으로 도와줍니다. 사용하신 분들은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훨씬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이제 당신의 공간을 세련되게 정리하세요. 시작은 스미스 폴행거로 해보는 게 어떠세요? 좁은 원룸이나 베란다에서 빨래 건조 정말 고민이 많으시죠? 저도 같은 고민을 했었답니다. 하지만 지금은 ZOZOFO 빨래 건조대 덕분에 걱정 없이 공간을 활용하고 있어요. 이 다용도 이동식 행거는 사용자의 필요에 맞춰 높이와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작은 공간에서도 놀라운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고객 여러분들도 이 제품 덕분에 공간 활용이 훌륭하다고 많이 말씀하세요. 특히 원룸에서는 그 진가를 발휘한다고 하더군요. 이제 여러분도 조조포로 더 똑똑하게 생활 공간을 관리해 보시길 바랍니다.